오늘 저녁은
삼겹살 숙주 볶아줄 거야.
이건 뭐죠? 이건 뭐야? 얘도 넣어 빨리. 얘 넣어.
아, 내 못 먹어. 기다리고 있어.
이거 아니야.
옆에 주인이 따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야? 이렇게 빼놓는 게 어딨어?
걔는 주인이 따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헐, 얼탱.
주인 내 옆에 있잖아 지금.
히히히.
Not just fast. We got a hard right and a hairpin.
윤이 배고프다 해서 4시 반인데 밥 먹어요.
We need something agile.
You guys mark up the track.
그니까. 이거 야식 먹는 거임.
O'Connor, let's go get some
봤어?
<laughs> 새 옷에 흘렸어?
cars.
뱀보 진짜 좋아하네. <laughs>
Oh my god.
조금밖에 안 익었어.
괜찮아, 꼭대기에 흘렸으니까.
응? 화산 폭발 같아.
그러네.
Translation. Yeah, that's a narrow window, man.
엄마가 제 화장품을 사준대요.
저 왜 저래? 왜 이렇게 신났지?
뭐? 내 뒷담 깠어?
아, 뭐야.
쟤 왜 저러지? 라 하지 않았어?
니 약간 귀가 밝은데 약간 애매하게 밝은가 봐.
뭐라 했어?
왜 저렇게 신났지?
왜는 맞았네.
우리 세일하는 염색약을 찾아보자. 하나도 없네. <laughs> 이런.
네 심장이 생건이 물려. 아우. <laughs> 엄마 표정.
창피하니까 멀어져 주세요.
할머니 닮았어 방금.
엄마 사랑해.
하나?
오케이, 하나면 다 될걸?
뭐 먹어요?
로제 맘마. 작은 걸로 사가면 돼.
강로제 겁나 비싼 것만 먹고.
<laughs> 그거 작은 거 다이어트 써져 있는 거.
그러면 예? 이상했어요.
그거 작은 게 4만 원이다.
강로제. 뭐 하자는 거야?
<laughs> 왜 로제 구박하지? 이상한 애네.
여기 없잖아, 애가. 안녕. 할 거예요. 할 건데 어차피 엄마가 하기 때문에 저는 엄마 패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염색약은 이런 걸로 샀어요. 그냥 검은색으로 어차피 덮을 거라 제일 싼 거 샀습니다. 내가 열었어.
잘했어.
안녕.
하는 방법은 1번이랑 2번만 섞어주면 됩니다. 대부분 염색약이 이렇지 않나?
맞아. 얍.
장난해?
<laughs> 쏘리.
내가 잘래!
네가 해, 네가 해.
엄마 장갑은?
잠깐 여기 있네. 여기.
얘 물감 냄새 나고 얘 이상한 썩은 냄새 나.
아니, 냄새 맡지 마. 안 좋아. 안 좋아, 맡지 마.
엄마가 짜면 안 될까?
야씨. 잘 섞어주세요.
그럼 내 머리 하는 건데 잘 섞어야지. 머리 너무 아파.
아, 진짜?
엄마가 너무 격하게 해. 아야.
머리가 빨리 자르긴 해야겠다.
그치.
아직 탈색이 끝에 한 5cm 정도, 5cm, 7cm 정도 남아있다.
이건 그냥 엄마 잘라버려.
네? 짜란. 엄마의 가위.
Wow, so expensive.
No.
너무 짧게 자르지 마.
아니, 스치는 거야, 이상한 애들.
오케이.
발라보겠습니다.
Let's get it.
유튜브 볼 때입니까?
이 미용실 서비스가 안 좋군.
아,
별점 테러 할 거야.
머리가 짧으니까 뭐 안 받치고 바로 발라도 되니까 좋네.
금방에? 일본인들 너무 못하지.
됐다. 가! 끝!
어딜 가?
어디든 가버려!
몇 분?
저는 씻고 나왔고요. 방금. 아이고, 아이고 머리 다 망가지네. 아이고. 이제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 로제는요, 오줌 싸도 엄마가 잘했다고 칭찬해주거든요.
<laughs>
약간 불공평하다고 생각해 나는. 오줌은 개인적인 건데 자기가 마려워서 싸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너도 화장실 갔다 와. 지금 칭찬해줄게. 잘했다!
루미큐브 할래?
나 바빠.
빨리 해.
아, 나 이거 중요한 거 서칭 중이야.
어떡하라고! 5분 준다. 끝내라. 아직 9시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뭔가 하루 종일 계속 놀기에는 양심이 찔리니까 영어 숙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절반 정도 해놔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또 아야!
아휴, 정말. 지금 챕터 1은 끝냈고 챕터 2를 하고 있습니다. 챕터 2도 끝내면 바로 turn in 하고 끝내버려. 나가버려 바로.
타짜니 타짜야.
망했어.
5, 4, 3, 또 넣어. 5, 7, 9, 8, 7,
우와, 미친 것 같아 진짜.
배고파.
6. 뭐 해줄까? 야, 밥을 일찍 먹으니까 저녁을 두 번 해야 돼.
그래.
만두.
아, 그래?
투움바?
다시 해줄까? 한 번 더?
어어, 투움바.
어, 그래.
내가 이기면 투움바 하고 내가 지면은 아무것도 안 한다.
언니 4, 4, 12, 12, 13, 13, 2, 1, 조커.
뭐라고?
조커!
야!
조커!
엄마.
4, 4, 12, 12 검은 조커까지 기억해. 오케이.
맵게 부탁해.
아, 아니야.
<laughs>
드디어 저녁을 먹네요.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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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왔어.
아니, 요새 너무 살이 쪄. 매일매일 먹으니까.
아이고, 하루에 저녁을 두 번 하네. 좀 덜 맵게 됐어 생각보다. 그치? 별로 안 맵지?
응. 정말.
맛있어? 다행입니다.
소스가, 어우. 응?
맛있어요? 다행입니다. 이제 배불러?
나랑 게임할 사람, 너, 너, 너.
복수할 테다.
아이, 5시까지 놀다가 자라고 했는데 지금 12시 반인데 엄마가 자라고 잔소리해서 이제 자려고요. 그러면 지금 꿈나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